왔어요. 그러면 좌극한은요, 접선의 기울기, 접선의 기울기, 아니, 아니 두 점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직선의 기울기 이렇게 쭉 가요. 쭉 가는데 X, H가 영으로 가는 순간 이가 나오죠. 보이세요? 이쪽을 A 빼기 H라고 놓은 거야. H가 영 오른쪽에 가는 상황으로 국한을 했어요. A 빼기 H라고 쓰는 순간 좌극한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이쪽 하러 갑니다. 여기를 A 더하기 H라고 놓을게. H가 영으로 갈 거야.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이렇게 갔을 거예요. 이것의 극한값은 H가 영으로 다가가는 순간 니가 나와. 근데 빨간색이랑 파란색이 같아 보입니다만 둘 다 기울기가 무한대죠. 기울기 무한대잖아요. 무한대는 값이 아니라 그랬지? 수렴하는 게 아니잖아. 발산하는 거잖아. 극한값 존재하지 않아. 너도 미분이 불가능해. 왜냐하면 극한값이 없어요. 이렇게 됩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미분계수가 존재하지 않는 지점은 뾰족한 점일 수도 있고 지금처럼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무한대가 돼서 극한값이 없는 경우도 미분이 불가능하겠구나 까지는 알게 됐어요. 된 거죠? 그래요. 그런데 이제 조금 숙소적으로 가야 되는데 어, 에프 프라임 A가 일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즉 x는 a에서의 미분계수가 존재하는 거예요? 극한값 존재하는 거예요? 다음을 맞추러 가봅시다. 자, limit h가 영으로 갔어요. h제곱분의 f에 a 더하기 h의 제곱, 조금 어려울 텐데 빼기 f의 a, 네가 뭘까? 이렇게 물어봤대요. 첫 번째 상황. 두 번째 상황은요. limit h가 영으로 갔어요. h 세제곱분의 f의 a 더하기 h의 세제곱 빼기 fa, 너는 뭘까? 이렇게 물어보러 갔대요. 또 세 번째 limit h가 영으로 갔어요. f의 a 더하기 삼 에이치 빼기 f의 a, 너는 또 뭘까? 이렇게 물으러 갔대요. 이걸 한번 해보자고요. 자, 첫 번째 상황. 얘를 이렇게 보는 순간 느낌이 들어야 돼. 기울기의 극한으로 표시가 돼 있군 까진 느낌이 들어야 돼. 보시면 나에서 너를 뺀 게 나왔죠? 그러니까 아, 이거는 기울기의 표현이야 까지는 됐지? and 영분의 영꼴의 극한값이 이것도 확인이 됐잖아요. 그러면 아, 기울기의 극한을 얘기하고 있구나. 고정점이 뭐예요?
A죠? A는 가만히 있는데 얘는 움직이는 놈이고 A는 가만히 있잖아요. 고정점이 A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한 고정점이 있고 기울기의 극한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상태야. 그런데 얘는 강제하고 있다? H가 영으로 가는데 H의 제곱은요, 양수로 바뀌어지는 놈이죠. 음수가 될 수가 없잖아. 이쪽은 A 플러스 영 쪽으로 가는 놈이에요. 우극한으로 강제하고 있어요. 따라해봐. 우극한 인데 F'A가 존재하기 때문에 우극한 값이랑 좌극한 값이랑 극한 값이 다 똑같잖아요.
북한.
해서 너는 일이라고 봐도 돼요. 정확히 얘기하면 우, 우극한 값이야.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얘는 상황이 약간 달라요. 너는요, h가 영으로 가게 되면 일단 이거는 알았어. 나한테 요 새끼를 뺐더니 네가 나왔다는 소리는 기울기의 극한으로 표시가 돼 있는 거잖아. 고정점이 A인 거 보이시죠? 한 고정점 항상 있어야 돼요. A라는 게 보였는데 기울기의 극한으로 표시가 돼 있어. 그러면 미분계수 설정할 수 있겠는데 h가 영으로 가잖니? 그럼 영 플러스로 가면 얘는 플러스고 영 왼쪽으로 하면 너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잖아. 우극한 좌극한을 다 표시하고 있기 때문에 너는 정확히 일치해. F'A랑 일이라는 소리야. 됐죠? 정확히 일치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밑에 거 하러 갑니다. 너는 얘 좀 이상해. 야, 나에서 너를 뺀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왔잖아. 그 기울기를 표시하려면 나에서 이 새끼를 빼면 얼마가 나와야 돼? 삼 에이치가 나와야 돼. 해놓고 앞에 삼을 쓰세요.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이 스토리가 기울기의 극한으로 표시가 되어 있구나. 게다가 a 더하기 삼 에이치는 움직이는 놈입니다만 a는 가만히 있잖아요. 한 고정점이 지금 보이고 있잖아요. 너는 F'A로 해석해야지 로 가는 거예요. 됐죠? F'A로. F'A로 해석을 했어요. 근데 앞에 삼이 곱해져 있죠? 삼을 곱할 생각인 거야. 이게 쓰러 가자. 그러니까 너는 삼이라는 소리겠지 라고 해석할 수 있다. 조금 더 볼까요? 지금 일 번 해놓고 얘를 계속 들었죠? 이 번 해놓고 새로운 걸 더 하죠? 미분 계수가 어머 정의될 조건 왜 그러나 했네. 는 십 분 쉬었다 하겠습니다. 저것은 십 분 쉬었다.